간호사입니다. 소개했어요. 소개하고 난 다음에 손소독제로 대상자 터치해서 확인할 거잖아. 한 번에 터치가 들어가니까 만지기 전에는 손소독 해야 되겠죠. 손소독을 합니다. 이 과정은 거의 다 똑같지. 모든 프로토콜에서. 그죠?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대상자 이름을 개방형으로 확인합니다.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 네, 성함이 고정맹님이시네요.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팔찌랑 다시 비교해줘야 됩니다. 고정맹님, 남자 30세, 등록번호 1234567, 1234567. 네, 맞으시네요. 자, 확인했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대상자 시나리오에 맞게끔 설명을 하는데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의 시나리오는 뭐냐면 이 장염으로 인해서 구토 설사하시고 탈수로 인해서 금식 유지하고 있고 다음날 조치 처방은 이렇게 처방이 났어요. Normal saline 500ml TID IV 4 24시간 동안 이렇게 처방이 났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일까? Normal saline 500ml를 하루 3번 주래. 그럼 하루 총 들어간 양이 얼마야? 1500이지. 1500을 뭐 24시간 동안 주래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60cc per hour로 주면 되지만 저는 일단 여기 30cc 아까 주라고 여기 적혀 있었잖아. 30 같은 주라 돼 있으니까 2초에 한 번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을 뭐라 할까요? 고정맹님, 우리 구토하시고 설사 많이 하시고 지금 속이 많이 불편하시잖아요. 그래서 지금 금식하고 계신데 금식 중에 수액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영양 공급해드리기 위해서 좀 수액 주입해드리러 왔습니다라고 설명드리면 됩니다. 이 부분에서 기억 안 나시면 저한테 다시 물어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목적, 약물 얘기 설명드렸으니까 혹시라도 하는 방법 주의사항 설명드리는데 이거는 마지막에 다시 설명하는 게 좀 더 나아요. 환자가 바로 기억할 수 있게끔. 어떤 상황이 하냐면 주사 맞고 난 다음 팔은 심장보다 높게 들면은 혈액이 역류할 수가 있습니다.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지 않도록 하시고 이동하실 때는 항상 이동 폴대랑 세트로 같이 움직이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혹시라도 혈액이 들어가지 않거나 막히거나 불편함이 있으시거나 통증이 있으시면 간호사 호출해 주세요라고 설명을 미리 드리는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다 끝나고 설명드리면 환자들이 더 기억을 잘 하시는데 지금 상황에서 얘기해 드리면 긴장도가 높아서 확 나가버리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처음에 설명할 때 하셔도 되고 마지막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 프로토콜대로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. 빠른가? 괜찮아요?
네.
물어보세요. 혹시 안 되는 거 있으면. 자, 그래서 침상 옆에 수액 걸 때 수액백을 걸고 이거를 폴대 같이 거셔도 되고 환자 주변에 있으면 주변에 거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보통 이동할 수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폴대에다 걸어 놓으면 환자도 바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좀 편하시겠죠. 자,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수액 세트를 끝을 대상자 주사 부위 가까이 옆에다가 둡니다. 왜냐하면 내가 실컷 찌고 하는데 연결하면 이래 되면 안 되겠지. 그래서 요거를 밑에 옆에다가 보통 주변에 같이 놔두고 시작을 합니다. 됐나요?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해두고 그 다음 뭐라 돼 있어요? 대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합니다. 좀 팔 편안하게 해주시겠어요? 그럼 통상 어떻게 하냐면 자리에 앉은 자세에서 얘를 펴줘요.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놓으세요 라고 얘기하면 편안해 하세요. 아니면 누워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심장보다 낮게만 유지하시면 돼요. 팔을 심장보다 낮게만 유지하면 역류가 안 되니까 그렇게 유지하면 되고, 뭐라 그래요? 피부와 정맥 상태가 양호한 부위를 선택을 해줘야 돼. 피부에 혹시 멍이 있거나 화상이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으면 찌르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그래서 양호한 부분을 눈으로 선택을 해주는데, 잠깐만, 혈관이 손상이 되셨나 봐요. 피가 철철 나시는데, 자, 이렇게 보시고, 그럼 내가 어디 찌를지 선택을 합니다. 여기 찌를 거야. 여기 괜찮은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하잖아요. 자, 그러면 얘를 좀 킬게. 할 때 해놓으면은 혈액이 나와요. 자, 그러면 내가 찌르고자 하는 곳에서 몇 센치 위에다가 지혈대 감으라 그랬죠? 10에서 12, 15cm 정도 위에다가 감아주면 되는데, tourniquet이 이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우아하게 나왔지. 이게 지혈대 역할을 사실 잘 못해. 혈액 충만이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옛날에 썼는데 잘 안 쓰게 된 계기가 됐는데, 어쨌든 밑에 걸어가지고 들어서 여기다 꼽으면 돼요. 자, 꽂고 쭉 당기면 돼요. 그럼 다 줬어요, 환자. 나왔어요? 그럼 풀 때는 그냥 이것만 누르면 딱 풀려요. 자, 이렇게 되는 게 있고요. 옛날 방법은 이 옛날 애기들 고무줄, 기저귀 고무줄 얘기했거든. 사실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편해요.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밑에서 들어 올려서 10에서 15cm 위에다 들어 올려서 살짝 탄력을 준 상태에서 크로스를 오른쪽에 밑에 거, 왼쪽은 그 위에다 하고 난 다음에 올라간 거 있죠. 걔를 그냥 살짝 밑으로 밀어 넣어요. 이렇게 밀어 tourniquet의 끝이 위로 가도록. 왜냐면 밑으로 가버리면 주사 바늘이 컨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위로 올립니다. 이렇게 묶어주는데, 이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은 게 얘가 혈액 충만을 좀 잘 못 시켜줘요. 이게 너무 납득하잖아. 그래서 충혈이 잘 안 돼서 혈관이 찔렀을 때 이게 잡아줘야 되는데 잘 못 잡아줘가지고 저는 좀 안 쓰는 편인데 익숙하면 사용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카테터 길이보다, 카테터가 보통 얼마나 되냐면 사이즈가 한 1cm, 1.5cm 정도 돼요. 한번 보여줄까요? 어떻게 돼 있냐면 카테터 expiry date 이런 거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개봉하면은 얘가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빼잖아요. 24개지. 얘를 빼면은 얘가 찌를 때는 뾰족한 게 있어야 되잖아. 근데 다 환자한테 맞고 난 다음에 계속 뾰족한 게 유지가 되고 있으면 불편하니까 환자는. 그죠? 그래서 요즘에 좋은 게 이게 옛날에는 없었어요. 근데 이게 저도 이제 제 학생 때, 아니다, 그 전에 생겼던 것 같긴 하다. 근데 하여튼 80년, 90년대는 없었어. 현타 오네. <laughs> 자, 그때는 바늘만 찔려서요. 어쨌든 나중에 생겼는데. 자, 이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이 안에 스타일리시 하는 그 탐침 기능이 있는 애가 있어요. 얘를 넣어주고 난 다음에 나중에 환자한테 줄 때는 얘를 안에 침은 빼. 그럼 얘는 말랑말랑한 실리콘만 남아있는 거야. 환자한테 자극이 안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혈관 내에 유지하는 카테터에서 angio 카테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그래서 얘 자세히 보면 얘도 사면이 있거든요. 사면이 위로 향하도록 해서 삽입을 할 겁니다. 우리 피내 주사에서. 아직 안 했지?
했나?
했어요.
피넨 했나?
네.
아, 기억이 안 난다. 분만하고 나면 기억이 안 나네. 어쨌든 사면 위로 향하도록 이렇게 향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 정도 길이 1cm, 1.5cm 정도 길이가 되는 혈관. 지금 보면은 나한테는 봐봐. 여기는 안 되겠지. 너무 짧지. 바늘 길이만큼 안 들어가겠죠. 여기가 너무 짧으니까. 보여요? 근데 이쪽에서 혈관 길이 괜찮아? 어지러워? 아니 아니야. 괜찮아.